네, 반가워요. 네, 덕비서당입니다. 네, 오늘 소학집주의 입교편은 주례의 대사도부터 시작인데요. 14번째 수업이죠. 네, 해석하기 전에 여기 모를 만한 낱말이 거의 없어요. 요거 맡을 사자 기억하십니까? 사회를 보다 할 때 뭐 회의를 맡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맡을 사자예요. 자, 주례의 대사도가, 그러니까 사도벼슬인데 대자가 붙었으니까 짱이란 얘기야. 우두머리란 얘기야. 사도벼슬 중에 가장 높은 직위인 분을 말하는 거 보니까 대자가 붙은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대사도가 고을에 세 가지, 이 만물물자는 일물자예요. 고을의 세 가지 일로서 만민을, 모든 백성이란 얘기죠. 만민을 가르치되 손님의 예로 일으키니, 이런 얘기인데, 백성들을 다, 만민을 다 가르치는데 그 중에서 우수한 자, 그러니까 능력 있는 사람을 맞이하는 거야. 맞이할 빈도 돼요. 손님은 맞이하죠. 그러니까 손님의 예로 청거하다, 들다, 일으키다, 그 사람을 추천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주례의 대사도가 고을의 세 가지 일로서 만민을 가르치되 손님의 예로 일으키니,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집설 보겠습니다. 일단 토를 달게요. 진씨왈 주례는 주공 소저이니 실주가 일대지례하라. 대사도는 교관지 장애하라. 12,500가가 위향이라. 주씨왈 물은 여기 나오죠? 물은 유사야오, 흥은 유거야라. 삼사를 고성하면 하면 좋겠다. 고하여 이루면 향대부 좀 찍어볼까? 거기현능이 이 일에 빈지라. 이렇게. 오늘 토 지난 시간에 하도 많이 해서 어질어질 했는데 <laughs> 오늘 짤막해서 좋네요. 네, 다시 그럼 해석해 보면 모르는 낱말이 있을까요?
없죠? 네, 없습니다. 이게 들거자가 천거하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은 진씨가 이런 말을 했어요. 집설에 진씨 말하기를 주례라는 책은 사서 오경 할 때 주례가 포함이 돼요. 주례는 하은주 시대에 주나라 때의 그 주공을 말해요. 그러니까 주나라를 세운 무공의 동생이죠. 그래서 주공이 지음 바이니 실로 실상 주가 일대의 예라. 그 대사도는 말한 것처럼 교관 중에 짱이란 말이에요. 교관의 장이라. 12,500가가, 그러니까 뭐 집이 12,500가가 그게 작은 집이 아니라 그랬죠. 뭐 몇 대까지 4대 5대까지 사는 집을 한 집이라고 가문이라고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12,500가가 향이 됨이라. 이 골향자는 이만큼의 집안을 포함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씨가 말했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대문의 물은 일과 같음이요. 거기 뭐 일으키다 하는 흥은 천거함과 같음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런 사람을 추천하고 천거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세 가지 일이라는 것은 여기 보면은 덕과 행과 앞으로 배울 그 예, 그 덕, 행, 예를 세 가지 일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세 가지 일을 고하여 이루면, 그거를 이제 다 배우면, 이걸 다 배우고 나면 이 중에 우수한 사람, 그 경대부가, 그 경벼슬한 대부가 그 중에 이제 이걸 배운 사람 중에 그 중에 어질고 능한 이를 천거하여 빈예로, 그러니까 손님의 예로서, 빈은 이럴 때 맞이할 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로서 맞이함이라, 이렇게 해석하면 더 좋겠어요. 다시 정리. 진씨 말하기를 주례는 주공이 지은 바이니 실로 주가 일대의 예라. 대사도는 교관의 장이라. 12,500가를 향이라고 한다. 주씨 말하기를 물은 일과 같음이요 흥은 듬과 같음이라. 뭐 추천, 천거와 같음이라. 세 가지 일을 고하여 이루면 향대부가 그 중에 어질고 능한 일을 천거하여 예로서 맞이함이라, 이렇게 보셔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덕과 행과 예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육덕, 여섯 가지 덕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세 가지 일 중에 첫째 가로되 여섯 가지 덕이니 이거예요. 지, 인, 성, 의, 충, 화 여섯 가지예요. 이건 더 안 새겨도 되겠죠. 그러면 집설 보겠어요.
또 토를 내보면 주시왈, 자, 주시왈 여섯 가지는, 자, 여섯 가지 육자는 추로심이라 고로 왈 덕이라. 지는 쉬워요. 예, 토 되는 거는 지는 별 12이요. 이는 무사욕 이요. 또 성은 무불통이요. 의는 유단재이요. 여섯 가지를 다 하니까 징기지심 왈 충이요. 무소괴려왈 화라. 마저 다 할게요. 집회도. 차 육자는 수불용 취어어 초학이나 연이나 불선유의 교지하야 하야. 식기준적이면 즉 역장 하이 입지제리요. 자, 이렇게 보셔요. 그러면 모르는 낱말 또 살펴보기로 해요. 여기 모르는 건 없죠. 끈을 단 제어할 제. 그리고 뭐 이거 어그러질 괴 생각나시나요? 이게 헷갈리기 쉽죠. 여기 이렇게 나무목처럼 이렇게 하고 싶죠. 그럼 탈승이죠. 그거 꼬랑지 없이 이렇게 돼 있으면 어그러질 괴예요. 괴. 이건 어그러질 려예요. 그래서 괴려라고 해요. 괴려. 그 다음에 이거는 용납할 용, 받아들일 용이죠. 그리고 말 달릴 취, 빠를 취, 갑자기 취예요. 그러니까 치유할 때 갑자기 소나기가 치우죠. 그 갑자기란 뜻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취로 보셔요. 그리고 이거는 뭐 법준자죠. 준법 할 때 지킬 준, 뭐 법준 이렇죠. 네, 그럼 해석해 보면 여섯 가지 덕에 대한 거죠. 그러니까 주씨가 말했어요. 여섯 가지는 이 지금 지인성의 충화는 이게 눈으로 실제로 보이는 게 아니라 그 다 마음에서, 정신세계에서, 마음이라기보다 마음이죠. 마음도 나뉘어져죠. 정과 그 성이 있죠. 이성과 또 감정이 있죠. 그런 것을 통틀어서 마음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섯 가지는 다 마음에서 나오니라. 고로 덕이라고 일렀다. 마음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덕이라 이름이라. 그래서 지는 뭐예요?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것이죠. 내가 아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이는 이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건 뭐예요? 이기, 에고가 좀 적은 거죠. 그 이타적인 게 많죠. 그래서 사욕이, 사는 뭐 이기를 얘기하죠. 사욕이 없음이요. 성은 통할성이라고 언젠가 소학집주 그 서문에서 제가 통할성이라고 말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성은 통하지 않음이 없음이요. 성인은 뭐 무불통지죠. 뭐. 그래서 의는 옳은 거, 의를 행하다는 것과 지는 다르죠. 의는 뭐예요? 단죄하는 거예요. 끊고 제어함이 있음이요. 그러니까 옳고 그른 것에 대해서 칼을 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를 다하는 마음을 충이라고 이르죠. 그러니까 마음을 가운데로 모은다고 그랬죠. 그래서 자기의 마음을 다하다 이래도 좋고 자기를 다하는 마음을 충이라 이르고, 그리고 뭔가 어긋남이 없는 거예요. 조화를 잘 이루는 거. 그러니까 괴려할 바가 없음을, 그러니까 어그러질 바가 없는 것을 화라고 이른다, 이런 얘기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집회, 지금 말한 그 지인의, 지인성, 의, 충화, 이 여섯 가지는 사실 이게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그 무형의 그 말들이기 때문에 아이한테 지금 8살, 9살, 10살 이렇게 된 아이, 또 아니면 고을 사람들, 또 처음 배우는 초학자들, 이런 처음 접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그 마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좀 이렇게 좀 성급하달까? 그렇단 얘기예요. 그래서 이 여섯 가지는 비록 초학자에게, 그러니까 처음 배우는 이에게 갑자기 말하여 받아들이지는 못하지만, 이런 얘기야. 너무 이걸 어떻게 설명하기가 어려운 얘기지만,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초학에게 갑자기 말하기를 용납하지는 못하나. 그렇죠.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어릴 때부터 모르긴 하지만 어른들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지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충분히 설명은 못 듣지만은 살면서 나이 들어가면서 아, 이 말이 그 말이구나.
아, 이게 그때 그 말씀이 이 뜻이었어. 아, 조금씩 깨우쳐 가는 거 있죠? 그런 걸 얘기해요. 그래서 말로는 표현할 수 없지만은, 아, 이 말이 그 말인가 보다 할 때, 그런 걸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그 처음부터 갑자기 말하기는 좀 어렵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런 얘기야. 그러나 먼저 써 그것을 가르쳐서 그 준적이라는 것은 그 표준이 꼭 그런 거 이런 얘기야. 준적, 표준적인 것을 알게 함이 있지 않으면 최소한 미니멈은 돼야 된단 말이야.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표준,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그런 표준은 그것보다 넘어도 좋고 그것보다 모자라도 할 수 없지만 그 표준을 알게 함이 있지 않으면 곧 또한 장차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또한 장차 무엇으로서 뜻을 세우리요. 네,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이것을 알고 가야 알아가면서 더 성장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다시 정리. 네, 제가 횡설수설 알아들으셨나 모르겠어요. 주시 말하기를 6가지는 마음에서 나오니라. 고로 덕이라고 이름이라. 지는 시비를 분별함이요. 이는 사욕이 없음이요. 성은 통하지 않음이 없음이요. 의는 끊고 제어함이 있음이요. 자기의 마음을 다함을 충이라 이르고 어그러질 바가 없음을 화라 이름이라. 이 6가지는 비록 초학자에게 말부터 갑자기 함을 용납하지는 못하나 그러나 먼저 써 그것을 가르쳐서 그 표준을 알게 함이 있지 않으면 곧 또한 장차 무엇으로서 뜻을 세우리요. 네, 이제 두 번째 행실에 대한 얘기죠. 그러니까 덕과 그 다음에 행, 그러니까 육덕 육행이죠. 둘째 이르기를 육행이니 효, 우, 목, 인, 임, 휴리요 그랬어요. 이것도 화목할 목, 화목할 인, 믿을 임, 맡길 임은 믿을 임, 믿었다 이런 말 하죠. 그러니까 구휼할 휼, 도와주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이거는 뭐 해석할 게 없죠. 그러면 또 집설과 집회를 또 토를 내겠어요. <clears throat> 주시왈 육자는 체지어신이라. 고로 왈행이라.
그 다음에 집회까지. 자, 효는 위선사 부모이요, 우는 위선어 형제이요, 목은 위친어 구족이요, 인은 위친어 외친이요, 임은 위신어 붕우이요, 휼은 위진어 우빈야라. 자, 이렇게 보십시오. 그럼 집설에 모르는 낱말이 없어요. 앞에 대문에서 했기 때문에. 주씨 말했어요. 이 육행 6가지는 몸에, 그러니까 몸에, 자, 체와 신은 달라요. 그래서 이 실제 몸이죠. 내 몸에 체득함이라, 이런 게, 체는 체험하다, 체득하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몸에 체험함이라 혹은 체득함이라. 그래서 행이라고, 몸에 하려면 행해야 되잖아. 가야 되잖아. 갈행, 행할행. 내 몸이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로 행이라 이름이라. 그러면 이게 너무 쉽죠? 효는 누구한테 잘해요? 효는 이르되 부모를, 선은 잘이에요. 부모를 잘 섬김이요. 우는 우애 있게 지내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형제, 이르되 형제에게 잘하며, 그 우애의 우자, 버두자는 우애 우자예요. 그리고 목은 화목하다, 이것도 화목할 목, 화목할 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구분이 다 돼요. 그러니까 목은 이르되 구족에게 친하며, 쉽게 얘기해서 아버지 쪽 친척을 얘기해요. 그리고 인은 이르되 외친에게 친히하며, 그럼 뭐 엄마 쪽에 엄마 쪽 친가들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임은 이르되 친구한테는 붕우 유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붕우에게 미덥게 함이요. 친구하고 신의를 지켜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휼은 그 이제 친구, 이게 뭐야, 부모, 그 다음에 형제, 그 다음에 아버지 친족, 어머니 친족, 그 다음에 친구, 그 다음에 이웃, 이렇게 번져 나가는 거죠. 그래서 휼은 이르되 우한 있고, 그러니까 근심 있고 가난한 이에게 진휼함이라, 진휼이 도와주다 이 뜻이에요.
다시 정리. 주시왈 6가지는 몸의 체득함이라. 고로 행이라고 이름이라. 효는 이르되 부모를 잘 섬김이요. 우는 이르되 형제에게 잘함이요. 목은 이르되 구족에게 친이함이요. 이는 이르되 외친에게 친이함이요. 임은 이르되 붕우에게 미덥게 함이요. 휼은 이르되 근심 있고 가난한 이에게 진율함이라. 읽겠습니다. 오, 그렇군요. 오늘 여기서부터 했죠? 주례의 대사도가 이향삼물로 교만민이 빈흥지하니 진시왈 주례는 주공소저이니 실주가 일대지례야라. 대사도는 교관지장야라. 12,500가 위향이라. 주시왈 물은 유사야요 흥은 유거야라. 삼사고성하면 향대부거기현능이 이래 빈지라. 일왈육덕이니 지인성의 충화이요. 주시왈 육자는 출어심이라. 고로왈덕이라. 지는 별 12이요. 이는 무사욕이요. 성은 무불통이요. 의는 유단재이라 이요. 징기지심왈충이요. 무소괴려왈화라. 자육자는 수불용취어 초학이나 연이나 불선유의 교지하여 식희준적이면 즉역장하이 입지제리요. 이왈육행이니 효우목인 임휼이요. 주시왈 육자는 재지어신이라. 고로왈행이라. 효는 위선사부모이요. 우는 위선어 형제이요. 목은 위친어 구족이요. 이는 위친어 외친이요. 임은 위신어 붕우이요. 휼은 위친어 우빈야라.